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강원도 원주에 다녀왔어요. 우리 땅에서 자란 귀한 나물들이 맛있게 잠자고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. 와, 문 열자마자 이 깊은 나물 향이 어머님들도 같이 맡아보셨으면 좋겠어요. 취나물, 곤드레, 고사리, 토란까지 없는 게 없어요. 햇볕 아래서 바짝 잘 마른 거 보이시죠? 보기엔 투박해도 이게 우리 몸엔 정말 좋은 식재료죠. 오늘 제가 아주 잘 말려진 나물들만 한 바구니 챙겨갑니다. 건나물은 참 신기해요. 바짝 말라 있다가도 따뜻한 물에 불려놓으면 언제 그랬냐는 듯 탱글탱글 살아나거든요. 우리네 인생이랑 참 닮았죠. 조금 번거로워도 깨끗이 씻고 삶으면 나물이 부드럽고 쫄깃해지거든요. 오늘 저녁 산채나물 한 그릇 비벼볼까요? 자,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. 따끈따끈한 밥 위에 제가 창고에서 가져온 나물들을 아낌없이 듬뿍 얹어볼게요. 색깔이 참 곱죠? 여기에 직접 볶은 깨소금 팍팍 뿌려주시고요. 산채 비빔밥의 완성은 역시 들기름이죠. 아끼지 말고 한 바퀴 크게 돌려주면 고소한 냄새가 온 집안을 꽉 채웁니다. 아이고, 비비기도 전에 침이 꼴깍 넘어가네요. 쫄깃한 나물 식감에 고소한 들기름 향까지 다른 산의 진미가 부럽지 않습니다. 어머님들도 우리 대한민국 건나물로 건강하게 한 그릇 비벼보세요. 건강이 최고입니다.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.